한경직 목사는 은퇴 후 한사코 좋은 집을 마다하고 남한산성 영락 여자신학원으로 거처를 삼았습니다. 무릇 목회자는 돈과 여자와 검약의 모범을 보여야 한다는 그의 신념에 따른 선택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삶을 따라 사는 목사라면 가난해야 한다고 생각했고 평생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는 새벽 4시만 되면 산새 소리를 들으며 일어나 마음을 정돈한 후 찬송을 불렀습니다. 그가 즐겨 부른 찬송가는 434장이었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한때 딸 부부가 옆집에 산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장로회 신학대학에서 교수 생활을 하다가 은퇴한 사위 이영헌 목사의 뒷바라지는 한경직 목사에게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딸과 사위가 자기 곁에 있는 일은 영락교회에 큰 피해가 된다면서 따로 나가기를 권유하였습니다. 딸 부부는 혼자 된 아버지를 두고 떠날 수 없다고 버텼지만 한경직 목사의 완강한 권유로 할 수 없이 1994년 7월에 남한산성을 떠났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참으로 외로운 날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날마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누리며 말년을 보냈습니다. 때때로 나무에 기대 앉아 묵상도 했고 계절의 변화에 따라 바뀌는 산속 풍광을 보며 찬송가를 부르기도 했습니다. 추운 겨울이면 유난히 눈이 많이 내렸던 고향 간리를 생각했습니다. 백두산의 튼튼한 소나무로 북녘 고향 땅에 교회를 지어 예배드리고 싶다는 것은 그의 마지막 소원이었습니다. 그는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을 즐겨 묵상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외에 그가 즐겨 부른 찬송이 한 곡 더 있었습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가 그것입니다. 1976년 개편 찬송가 위원회에서는 이 찬송이 스코틀랜드의 민요로서 세속적인 곡이라 하여 삭제하려고 했습니다. 이때 증경 총회장으로 있던 한경직 목사가 발언권을 신청한 뒤 이렇게 말했습니다.
회장님, 그 찬송가는 우리가 즐겨 부르고 늘 소망과 위로를 받는 찬송입니다. 그러니 1976년에 발행하는 통일 찬송가에 이 찬송가를 넣기를 동의합니다. 한경직 목사의 동의에 전체 총대원들이 제청을 하자 결국 한국 찬송가 공회에서는 찬송가 545장을 다시 편집해 넣게 되었습니다. 그가 아니었다면 영영 잃을 뻔한 찬송이었습니다. 지금 이 찬송을 그의 목소리로 들을 수는 없지만 이 찬송은 그가 일심으로 사랑하고 섬겼던 이 민족의 각 교회에서 때마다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과 교회와 민족을 향한 그의 평생의 기도와 헌신에 화답하는 메아리처럼 말입니다. 1992년 3.1절은 공교롭게도 주일과 겹쳐 있었습니다. 그런데 경직은 온몸에 기운이 빠지면서 현기증이 일어났습니다. 남북교회 합의가 무산되고 나서는 입맛도 없어지고 계속해서 잠도 잘 오지 않았습니다. 경직은 결국 링거를 팔뚝에 꽂고 병실에 누워있게 되었습니다. 병실 문이 조용히 열리면서 한경직의 사위 이영헌 목사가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은 이영헌의 표정이 평소와는 다르게 사뭇 상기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침대로 가까이 다가와 약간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사위가 아버님, 아버님이 올해 템플턴상 수상자로 확정되었다고 통보가 왔습니다. 공식 발표는 11일에 하게 된다고 합니다. 아버님 축하드립니다. 한국교회의 영광입니다. 경직은 잠시 마음으로 감사를 드리며 감사기도를 드리며 고개를 두어 번 끄덕였습니다. 템플턴상 수상자 선정에 한경직이 유력한 후보로 올랐다는 소식은 지난 크리스마스 때 이미 들었습니다. 템플턴상은 석유 재벌이요 월스트리트 신탁 전문가였던 억만장자 존 템플턴 장로가 노벨상에 종교상이 없는 것을 아쉬워하여 1972년 제정한 것으로 매년 종교 분야에서 인류를 위해 지대한 공을 세운 인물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상금은 노벨상을 포함하여 이 세상의 모든 상들 중에서 가장 액수가 많습니다. 첫 수상자는 인도의 테레사 수녀가 선정되었습니다. 그 외에 떼제 공동체의 로제 수사, 빌리 그레이엄 목사, 솔제니친 등이 그 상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사실 한경직은 수상자 후보로 올랐다는 소식을 듣기 전까지는 그런 상이 있는 줄도 잘 몰랐습니다. 교회 성도들도 아버님 수상 소식에 무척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버님이 입원해 계시다는 말을 듣고 철야까지 해가며 아버님 건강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 독일 베를린 수상식에 꼭 참석할 수 있도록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루가 지나자 한경직은 한결 몸이 나아진 것 같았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한경직 자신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전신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경직은 수상식 나흘 전에 대한항공으로 출국하였습니다. 영락교회 임형수 목사와 숭실대 총장을 지낸 김치선 장로, 주치의 허숙과 건강이 조금 회복된 딸 순이가 동행하였습니다. 아들 혜원은 미국에서 수상식장으로 곧바로 오기로 하였습니다. 아내의 빈자리가 그날따라 새삼 크게 느껴졌습니다. 한경직은 속으로 아내에게 속삭였습니다. 이 상은 당신이 받아야 할 상이요. 당신이 없었다면 나는 목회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인생의 시련들도 이겨내지 못한 채 벌써 저 세상 사람이 되어 있었을 것이요. 처음에 경직은 일행이 모두 3등석을 끊지 않으면 안 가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경직의 건강을 염려하여 다같이 2등석을 끊기로 했다고 하여 겨우 경직의 허락을 받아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경직의 좌석은 2등석으로 위장된 1등석이었습니다. 영락교회에서 여행사에 특별히 부탁하여 한경직을 1등석 맨 뒷자리에 앉도록 함으로써 2등석으로 착각하도록 했던 것이었습니다. 수상식은 한인교포 800여 명을 비롯하여 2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1시간 반에 걸쳐 성대하게 치러졌습니다. 독일 기독교 연합회장 마르틴 쿠르제 박사의 개회 기도를 시작으로 베를린 시장의 환영사, 템플턴 여사의 격려사가 이어졌습니다. 심사위원 대표의 수상자 선정 경위 발표가 있은 후 한경직이 연단으로 나가섰습니다. 한경직의 앞에는 적어도 5개 이상의 마이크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한경직은 잠시 호흡을 가다듬으며 참석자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희한하게도 고향 자작마을 산등성이에서 바라보던 서해바다가 한경직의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한경직이 살아온 90년의 세월이 압록강 물결처럼 뒤척이며 흐르고 있었습니다. 두 눈에 물기가 배어들려고 하였습니다. 한경직은 원고의 글씨를 읽기 위해 두 눈을 지그시 감았다 떴습니다. 한경직은 인사말을 하고 나서 원고를 읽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한경직이 말하는 영어는 곧바로 독일어로 통역되었습니다. 저는 지금은 북한에 속해 있는 자작이라는 마을에서 태어나 한 시골 소년으로 자라났습니다. 제가 태어난 해인 1902년은 구한말 시대였습니다. 제가 태어나기 약 10년 전쯤에 사무엘 마펫 목사께서 교회를 설립하기 위해 한석진 조사와 함께 우리 마을에 오셨습니다. 저는 주일마다 이 작은 시골 교회에 참석하며 역시 그들이 설립한 작은 교구 소학교에 매일 출석할 수 있는 특권을 누렸습니다. 그 당시 제가 배운 최초의 성경 구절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성장 과정을 통해 저는 미국 선교사들에 의해 평양에 설립된 숭실대학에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한경직은 대학 시절에 황해도 소래 구미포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일과 대학 졸업 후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된 경위들을 간략하게 이야기하였습니다. 또한 경직은 결핵으로 요양하는 동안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새롭게 받게 되었는가를 간증하였습니다. 그 다음 신의주 제2교회로 가게 된 경위와 그곳에서의 생활을 정리하여 말하며 일본의 탄압에 대해서도 언급하였습니다. 1945년 8월 15일 일본이 항복하자 한국은 북위 38도 선으로 분단되고 말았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남한과 북한으로 갈라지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도 우리는 두 개의 한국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개의 독일 공화국들이 이미 통일되어 지금은 한 나라를 이루게 된 것을 저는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한경직이 이 대목에서 힘주어 말하자 장내에서 박수소리가 우레처럼 일어났습니다. 독일 사람들이 2년 전에 극적으로 이루어진 조국의 통일을 마음껏 기뻐하며 축하하는 것 같았습니다. 한경직은 코끝이 찡해지며 눈물이 잠시 시야를 가렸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도 당신들과 같은 하나의 통일된 나라를 얼마나 갈망해왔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또한 북쪽에 다시 교회가 적극적으로 활동하게 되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저는 금년에 템플턴상이 이와 같은 북한 교회의 재건을 돕는 데 기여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경직은 해방 이후 월남하여 영락교회를 세우게 된 경위, 6.25 전쟁을 겪고 나서 지금까지 부흥발전한 한국 기독교의 현황을 이야기하고 마지막으로 원수까지도 사랑한 손양원 목사의 일화를 들려주면서 고린도전서 13장 13절로 수상 연설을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한경직은 영국을 방문하여 5월 7일 런던 버킹엄궁에서 엘리자베스 여왕의 부군인 필립 공으로부터 템플턴상 상금을 전달받았습니다. 상금은 정확하게 102만 2637달러였습니다. 한경직은 이 상금을 영락교회에서 관리하도록 하여 특히 북한교회 재건에 도움이 되게 할 작정이었습니다. 한경직은 한국으로 돌아와 6월 14일 주일 오후 6시에 영락교회에서 템플턴상 수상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18일에는 여의도 63빌딩 코스모스룸에서 교계 지도자들이 경직을 초청하여 수상 축하 예배를 드렸습니다. 한국의 유명한 원로 목사들과 현직 목사들, 그리고 교계 인사들 수백 명이 모여 하나님께 감사하며 경직의 수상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경직은 그동안 친밀하기도 하고 반목하기도 했던 수많은 목회자들과 교계 지도자들 앞에 나가섰습니다.
제가 말을 잘하려고 단단히 준비했는데 너무 긴장해서 그런지 그만 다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러자 장내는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경직이 한마디 한마디 인사말을 해나가면서 50여 년 동안 가슴에 묻어두고 있던 그 말을 이제는 해야만 한다는 것을 자신에게 계속 상기시켰습니다. 이렇게 죽기 전에라도 그 말을 할 수 있게 된 것이 얼마나 다행인지 몰랐습니다. 경직이 잠시 말을 멈췄다가 무겁게 입을 열었습니다. 목소리는 어느새 떨리고 있었습니다. 먼저 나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나는 신사참배를 하였습니다. 미소를 머금고 있던 사람들의 얼굴이 한순간 굳어졌습니다. 이런 축하 자리에서 하필이면 신사참배 이야기를 꺼내는가 의아하게 여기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만히 고개를 떨구고 한경직의 고백을 함께 아파하며 경청하고 있었습니다. 공식적으로 이런 고백을 좀 더 빨리 하였더라면, 자신과 같은 자책감을 가지고 있던 목사들이 좀 더 솔직하게 신사참배의 허물을 고백하였더라면 해방 직후 고신파가 갈라지는 불상사를 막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나는 이 상을 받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 상은 결코 나 개인에게 준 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영락교회의 준 상이고 한국교회의 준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경직은 한국교회라는 말 대신에 한국교회 순교자들이라는 말을 사용할까 하였으나 그 순교자들에게는 템플턴 상보다도 더 영광스러운 상이 주어져야 할 것 같아 그만두었습니다. 사실 미국 석유재벌이 제정한 상 하나 가지고 이렇게 몇 번씩이나 야단스럽게 축하를 받는 것 자체가 한경직으로서는 쑥스럽기 그지없었습니다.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하는 마태복음 6장 2절 말씀만큼 무서운 말씀은 없었습니다. 경직은 자신이 이렇게 오래 살 줄은 몰랐습니다. 70세에 은퇴할 때, 그리고 아내가 저 세상으로 갔을 때 자신도 곧 세상을 떠나겠구나 하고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았을 뿐이었습니다. 교회에서 한 달에 한 번 설교를 하는 일도 오늘이 마지막이다 하는 심정으로 했을 따름이었습니다. 한경직은 1955년 11월 13일 주일 저녁 예배 설교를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라면 이라는 제목으로 한 적이 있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생활이 어떤 생활이겠습니까? 매일매일이 나의 마지막 날인 줄 알고 사는 생활밖에 더 지혜로운 생활이 없는 줄 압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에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라고 하면 나는 어떻게 살겠는가 생각해 보세요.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라면 우선 하지 않을 건 많이 있을 줄 압니다. 어떤 여인이 감리교 창시자인 요한 웨슬리 목사에게 와서 물었습니다. 만일 목사님이 이 세상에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한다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그러자 웨슬리 목사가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자매님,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해도 지금 내가 오늘 하여야겠다고 생각한 일들을 할 것밖에 없습니다. 경직은 은퇴하고 나서도 더욱 이런 심정으로 살려고 노력하며 자신이 해야 할 일을 꾸준히 찾아서 해나갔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나타나는 결과는 한경직의 기대와는 거리가 멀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 한경직이 아직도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지 않나 하는 오해를 받을 경우에는 마음이 아팠습니다. 한경직의 호는 취향입니다. 가을 햇볕이라는 뜻입니다. 이 호는 경직이 오산중학교에 다닐 때 담임선생님이 지어준 셈이었습니다. 담임선생님은 경직이 옆에 있으면 가을 햇볕처럼 이상하게 따뜻한 기운을 느낀다면서 나중에 커서 호를 짓게 되면 취향이라고 지으라고 하였습니다. 취향, 즉 가을 햇볕은 정말이지 야단스럽지 않으면서도 사람들을 은근히 따뜻하게 해주고 평온하게 해줍니다. 한경직은 바로 그러한 성품의 인간이 되고 싶었습니다. 바로 그러한 자가 되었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렇게 되도록 노력을 해온 것만은 경직 자신도 인정할 수 있었습니다. 한경직은 이제 자신도 정식으로 유언장을 작성해 놓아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부자들은 유언장에서 재산을 어떻게 자녀들에게 상속하느냐 하는 문제를 주로 다룬다고 하지만 물려줄 재산이 없는 경직은 그런 내용은 기록해 놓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한경직은 우선 생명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기에게 도움을 준 많은 분들에게 감사의 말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위해 수고해온 교역자들과 장로, 권사, 집사들의 이름을 일일이 부르며 그들의 봉사를 칭찬하고 격려하였습니다. 또한 아들과 딸, 손자, 외손자, 그 외 자손들에게 당부의 말을 남겼습니다. 유언장을 작성하고 나니 경직은 한결 마음이 가벼워지면서 이제는 세상을 떠날 준비가 다 된 것 같았습니다. 가을로 접어들자 한경직은 목에서 가래가 더욱 끓었습니다. 전에도 가래가 많이 나오는 편이긴 하였지만 이번에는 숨이 막힐 지경이었습니다. 이런 증상은 한경직이 젊은 날에 폐결핵을 앓은 후유증인지도 몰랐습니다. 백운경이 자주 호스를 경직의 목으로 집어넣어 가래를 뽑아내 주었습니다. 7년 가까이 남한산성에 갇히다시피 하여 한경직을 돌보고 있는 백운경 장로와 그의 아내가 경직으로서는 고맙기 그지 없었습니다. 하지만 경직은 그들에게 갚아줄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다만 하늘에서 큰 상급이 있기만을 기도할 뿐이었습니다. 이제 경직은 말을 하는 기능이 완전히 정지된 듯 하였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해서든지 말을 하려고 애를 써왔으나 이제는 아예 말을 할 생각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지금 한경직은 지금까지 참으로 많은 말들을 해왔습니다. 설교자라는 직분까지 맡았으니 직업 자체가 말을 쏟아내는 일과 관련되어 있었습니다. 한경직으로서는 할 말을 충분히 다한 셈이어서 말을 하지 못한다고 하여도 여한은 없었습니다. 아니, 지나치게 너무 많은 말을 했는지도 몰랐습니다. 일생 동안 말의 노동을 감당해온 경직에게 하나님께서 말을 하지 않아도 되는 안식을 허락해 주신 듯 하였습니다. 한경직은 말을 하지 못하게 되었을 뿐 아니라 공식적인 모임에 나가 사람들을 만나는 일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경직이 몇 차례 호흡 곤란으로 입원까지 하게 되자 의사가 강력하게 주의를 주기도 하였습니다. 한경직은 간혹 찾아오는 친지들을 만나는 일 이외에 일체 다른 사람들을 만나지 않게 되자 자연히 남한산성의 새들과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이전부터 그 새들과 마음으로 이야기를 주고받아왔지만 이제는 그 새들이 정말 그의 절친한 친구들이 되었습니다. 아내의 추모일인 12월 31일이 되었으나 아무도 경직을 아내의 무덤으로 데리고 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한경직의 몸 상태가 조금도 찬바람을 쐬면 안 되는 모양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경직은 마음먹은 대로 차라리 이날에 세상을 뜨는 것이 낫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왜 이러세요? 제 말 들리세요? 내가 왜 여기 누워있지? 한경직이 눈으로 백운경에게 물었습니다. 목사님이 숨을 제대로 못 쉬셔서 여기 서울중앙병원으로 모셔왔어요. 어느새 경직의 목에는 구강암 환자나 성대암 환자처럼 구멍이 뚫려 있었습니다. 목사님 가래가 너무 심하게 끓어서 식도와 기관지를 막는 바람에 할 수 없이 목에 구멍을 뚫어야만 했어요. 그렇지 않았으면 목사님 돌아가실 뻔했어요. 의사가 경직의 목의 구멍에서 튜브를 뽑으면 그동안 튜브에 들러붙어 자라난 생살이 함께 떨어져 나왔습니다. 그와 동시에 피가 뚝뚝 경직의 목을 타고 흘렀습니다. 생살이 떨어져 나가는 통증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칼로 목의 살점을 베어내는 것만 같았습니다. 예수님은 두 손에 못 구멍이 생기셨는데 한경직은 목에 구멍이 뚫렸습니다. 못이 박힌 예수님의 두 손에서 피가 흘렀듯이 경직의 목에서도 튜브를 갈 때마다 피가 흘러내렸습니다. 한경직은 의사가 미안해하지 않도록 아픈 기색을 나타내지 않으려고 애를 썼으나 워낙 통증이 심하여 자신도 모르게 신음소리를 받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새 튜브에 어느 정도 적응하여 통증이 사라졌다 싶으면 다시 튜브를 갈아 넣어야 하는 고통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경직은 중환자실에 3주간 입원해 있다가 일반 병동으로 옮겨져 또 몇 주간 있었습니다. 2월 14일 경직은 서울중앙병원에서 퇴원하여 남한산성으로 가지 않고 영락교회 이전 사택 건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백병원 의사들이 수시로 와서 한경직을 진찰하고 목에 구멍에 꽂힌 튜브를 갈아주고 석션을 해주기도 했습니다. 4월 19일 수요일 오전 예배 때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념하는 성찬식이 있었습니다.
한경직은 교회 예배에는 참석하지 못하고 침상에 기대어 앉아 성찬에 참여하였습니다. 옆에서 건네주는 떡 한 조각을 입에 넣고 작은 잔에 담긴 포도주를 마셨습니다. 이번 성찬은 예수님의 성찬처럼 경직에게 마지막 성찬이 될 것이었습니다. 성찬은 예수님의 깨어진 몸과 흘리신 피를 기념하는 예식, 즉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예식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옥합 같은 자신의 몸을 깨뜨려 세상 만방의 구원의 향기를 퍼뜨리셨습니다. 한경직 목사는 일생 동안 얼마나 자신의 옥합을 깨뜨려 왔는가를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아낌없이 옥합을 깨뜨린 수많은 베다니 사람들을 떠올렸습니다. 한경직 목사는 곧 눈을 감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곁을 지키던 백운경 장로도 마지막을 의식하는 듯 눈물 젖은 눈으로 가만히 경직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벽시계는 오후 1시 15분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에게 더 이상 나올 숨은 없었습니다. 말할 수 없는 향기가 경직을 감싸기 시작했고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섰습니다. 오 생명의 주여, 이 죄인의 영혼을 받아 주옵소서.